미성년자 신분증 속았는데도 영업정지? 요즘 자영업자분들, 특히 편의점, 식당, 호프집, 주류 판매업소 사장님들께서 걱정이 많으시죠? 가장 흔한 상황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손님이 신분증 보여줬고 육안으로도 성인이 맞는 줄 알았는데 미성년자라고요? 그리고 돌아오는 건 영업정지 한 개월 통지서. 정말 이대로 억울해도 그냥 문을 닫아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제 가능성 있습니다. 실제로 자주 발생하는 사례. 타인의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을 빌려온 경우, 디지털 위조된 모바일 신분증, 외모상 성인과 구별 어려운 상황, 알바생이 신분증 확인 후 판매한 경우, 단체 손님 중 일부가 미성년자였던 경우, 이처럼 사업주가 속은 정황이 명백할 경우 그대로 영업정지를 수용하기보다는 이의신청 또는 행정심판을 통해 정당한 구제 요청이 가능합니다. 구제 가능성 높이는 핵심 포인트. 신분증 확인을 실제로 했는지, 씨씨티비, 진술서, 알바 교육 내역 등 자료 확보, 위조 도용 여부, 도용된 주민등록증 사본 확보 시 매우 유리, 실제 소유자 확인 진술서 첨부 가능, 사업주 책임 여부 최소화, 직원 단독 근무, 교육 이행 등 입증 시 감경 사유, 사후 조치 노력, 재발 방지 계획, 직원 재교육 등 서면 제출, 생계형 사업장 여부, 소규모 자영업자는 생계 위협을 강조할 수 있음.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